이거는 뭐 만드는 건가요?
간장 파스타요.
간장 파스타요? 간장 파스타는 뭐야?
간장으로 하는 파스타.
오케이.
먹어봐, 먹어봐!
<laughs> 기대해보겠어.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팽이버섯이 생겼습니다.
이거 할까 말까? 이 위에 거를 쓸까 그럼.
아니, 그거는 버려야 될 것 같아. 에에.
많이는 안 넣을 거야.
응? 너 양배추 별로 안 좋아해?
어.
오케이. 근데 양파 정말 매워 보인다.
파스타.
자르지 마.
안 매워!
잉!
편식하지 마! 이걸 안 할 거야. 잘게 해야 돼.
말 없네.
그래야 잘
오, 잘해, 잘해.
뭔가?
어, 맞아. 할 것 같아.
왜?
정적이 흐르는 어색한 분위기.
그치.
심지어 단 둘이만 있는 차 안에서. 자, 이제 음식을 넣습니다.
양배추 먼저.
김치볶음밥 완성됐습니다.
짜파게티 이거 넣으면 될 것 같아. 너무
아, 귀여워, 우리 두지. 두지. 아, 귀여워.
다 먹었어?
다 먹었어. 아, 귀여워. 두지.
이거 먹으면 뒤져. 이렇게 해가지고
넣어주세요. 오케이.
이건 뭐야? 너무 없는데 근데?
빨리. 괜찮아, 괜찮아. 밥이 있잖아. 노래나 부르자. 뭐 듣지?
저는요
싱나운가.
이거 들을 건데요.
아, 라라라 들어. 이거 뭔데? 아, 오케이. 뉴스처럼 쌀 인정이지.
뭐지? 아유, 씻었어요. 함께 할 수
있어. 아이고. 두지.
둥근 달처럼 너를 기다리고 있을게.
나는 들었어.
숨쉬는 동안에 느낄 수 있게 내게 내 음악이
보글보글보글보글. <laughs>
한 젓가락이라고.
괜찮아, 밥이 있잖아.
야, 사람들이 저게 파스타야?
<laughs> 그지? 완성됐다.
<laughs> 저게 더 어.
이거 한 개에 4개 들어있는 거잖아. 와, 완성. 아직이네. 그대는 참 아름다워요. 밤하늘을 보다 빛나요. 이렇게만 잘라? 한 개 더 잘라야 돼. 이민조. 됐다. 이거 가위.
나 또?
완성.
완성!
너도 이거 해. <laughs> 맵네.
어.
그냥 맛있다.
근데 이건 매콤해 맛있어.
뼈도 있지만 그대만을 위해 부른 이 노래. 식사가 끝났습니다. 왕 박수.
박수. 안 거잖아. 나 또?
내 가슴 속에 사는 사람. 이거 누르면 돼 그냥?
어.
띡. 뚜루루루루루루. 오, 딱 여기 맞게 나오네. 뭔가 그거 같다. 그 치과에서 나오는 그거.
커피 그거 이름 써있는 카드.
어.
예쁘지 않냐?
할림이가 커피 타준대요.
뭐 먹고 싶어? 아이스로 먹을 거야.
어, yes. It's my 지.
헐.
아, 잠은 오지 않고 이런저런 생각에 불러본 너 나올 줄 몰랐어. 다르게 멈춰있어.
개 이쁘네.
이거 뭔가 그거 같아. 그 카페에서 해주는 커피. 아, 이렇게 하는겨?
아니, 그냥 넣은 거야.
응.
양이 별로 없어 보였어.
빨대는?
빨대 없어.
아, 빨대가 없으면 어떻게 먹어?
없어!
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두지 앉아.
앉아!
응.
아니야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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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맘인걸. 두지 가만히 있어? 오구, 오구, 오구.
아!
아, 너무 귀엽다.
아이고, 버려버리네.
어머. 싫은가 봐. 못 찍었어?
싫지. 찍었어. 한 번 더 찍고 싶어. 한 번만, 한 번만. 엄마 간식 많이 줬잖아. 한 번만. 아이고, 두지야! 두지! 두지!
아, 아, 귀여워, 두지야. 할림이랑 약국에 갔다가 뭐야? 코인 노래방 갈 예정입니다. 할림이가 옷 빌려줬어요. 달리 달리 달리. <laughs> 안녕. 너 얼굴. 니꺼 넣었어? 나이스. 이제 뭐야? 어디였지?
뭐?
뭐였지?
보드카페? 파티룸? 집에?
뭐였지?
포켓볼!
코인 노래방 갔다가 <laughs> 그 포켓볼 쳤다가 내가 지고 <laughs> 이제 할림이네 집에 가서 영화를 볼 거예요. 안녕. <laughs> 다시 다시. 상상도 못한 뭐였지? 정체. <laughs> 안녕. 지금 올라가는 중인데 아, 힘들어요. 너무 힘들어. 힘들어. 여기 지금 4층인데 5층까지 가야 돼.